예, 공릉역 주변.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나머지 네 군데는 이제 올해 안에 발표하겠다 거고요. 다섯 개를 이제 시범 사업으로 하고, 전체 현재 우리, 어, 서울시 역세권이 삼백칠 개인데 그 삼백칠 개가 차지하는 면적을 보면요, 그게 오십오만 제곱킬로미터예요. 오십오만 제곱킬로미터. 이 오십오만 제곱킬로미터는요, 서울시 전체 개발 면적, 현재 개발되어 있는 면적의 십오 퍼센트가 현재. 그래서 서울시 전체 개발된 면적, 우리가 시가화 면적이라고 합니다. 개발된 면적에, 어, 시가화된 면적의 십오 퍼센트가 역세권이고요. 그 중에, 어, 그게 바로 오십오만 제곱미터. 근데 거기가 이제 사람들이 주목하게 되는, 일단 다섯 개를 먼저 하겠고, 어, 일단 출발은 공릉역부터. 예. 그래서 이제 올 연말쯤에 이제 나머지 네 개가 이제 발표가 될 거예요. 그러면, 어, 왜 이 역세권 개발을 시작했느냐 그러면, 어, 옛날, 어, 제가 태어나기 한참 전에요. 천구백오십구 년. 왜 오십구 년이냐면 노래 제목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오십구 년 왕십리 때문에. <laughs> 그래서 오십구 년도로 서울시가 한번 뽑아봤대요. 자료를. 서울 인구가 이백구만 명. 예. 지금 이천십팔 년도 작년까지 구백칠십칠만 명, 다섯 배 늘어났다. 어, 도로는 여섯 배가 늘어났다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이제 어떤 문제가 생겼냐 그러면요. 어, 지금, 어, 이게 현재 우리 서울시의 그 용도 지역에 대한 지도예요. 이게 서울시 용도 지역에 대한 지도인데, 여기서 이제 진하게 보이는 것들이 이제 이게 되게 땅값 비싼 곳들입니다. 이렇게 진하게 상업 지역들이죠, 그렇죠? 이렇게 진한 상업 지역들이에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개발하는 우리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데가 이 푸른색 계통, 예, 푸른색 계통, 녹지 지역이지, 그렇지? 예, 그렇죠. 주변은 다 녹지 지역이지 않습니까? 이렇게요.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지금, 어, 지금 이때 보시면은 녹, 녹지 지역은 절대 손대지 말자 그러고, 녹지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의 가용지, 그러니까 개발이 가능한 쓸 수 있는 땅은 이미 개발이 다 끝나버렸어요. 그러니까 녹지 지역을 제외한 나머지 땅은요 이미 지을 거 다 지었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하겠냐는 거지. 그래가지고, 어, 이제 이것을 고밀도로 개발하겠다는 거예요. 역세권 주변을 고밀도로. 용적률을 갖다가 막 상향해가지고 높게 짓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역세권의 청년주택, 우린 나이가 몇 살까지가 청년입니까? 응? 예. 오늘 제가 청년처럼 보이려고 나 청바지 입고 왔는데. 예. 예, 여름에 시원하다는 이거 이제, 어, 밤에 홈쇼핑을 보다 보니까 <laughs> 이게 팔더라니까요. 그래서 근데 이 모델이 입었을 때하고 제가 입었을 때하고 너무 틀리는 거예요. <laughs> 똑같은 옷인데 아주 틀려가지고. 예. 하여튼 예, 역세권 청년주택을 짓겠는데 이게 뭐냐 보면요. 원래 현재 우리 역세권의 서울시 정의는 이백오십 미터예요. 그러니까 승강장으로부터 이백오십 미터인데 청년주택은 삼백오십 미터 이내에 짓겠대요. 예. 그러니까 이제, 어, 공공임대주택이 있죠. 예, 공공임대주택은 승강장 경계로부터 오백 미터 이내에 짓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원래는 이백오십 미터가 또 우리 역세권이라 그러는데, 어, 공공임대주택은 이백오십 미터를 벗어나서도 들어설 수가 있다는 거. 예. 그 다음에 이제 요, 어, 청년주택은 삼백오십. 그러면 이제 남자들이 많이 늘어나겠네요. 청년이라서. 예. 청년. 이 청년은 여성도 포함합니다. 예. 자, 현재 서울이 현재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저밀도로 돼 있고요. 현재 서울이 이렇게요. 저밀도로 돼 있는데, 어, 서울시가 발표한 아주 어려운 단어가 하나 있어요. 컴팩트 시티. 이거 어려워. 예. 나는 컴팩트 무슨 화장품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예, 컴팩트 시티는 뭐냐면요. 한 단어로 직주 근접이라는 말 써요. 직주 근접. 예. 그래서 직주 근접입니다. 직장하고 주택이 바로 아, 아, 예. 직장하고, 어, 주택이 바로, 어, 붙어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지금까지 서울에서 교통난이 생긴 이유가, 어, 직장하고 주택 거리가 멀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직장하고 주택을 갖다가 근접하게 하겠다. 직주 근접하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 컴팩트 시티를 만들겠다. 컴팩트 시티. 그래가지고, 어, 더 고밀도로 만들겠다. 고밀도 이렇게요. 오른쪽처럼 고밀도로 만들겠다. 그래서 고밀도로 만드는 곳을 바로 이 역세권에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어, 서울시가 발표한 거. 어, 지킬 곳은 지키겠다. 서울 주변에 요 푸른색 개발 제한 구역하고 한강은 그대로 다 지키겠다 이거죠. 그렇죠? 예.